아, 오늘 왕자 체험 하기로 했는 사람들 안 오네. 빨리 오세요. 아이, 마구간 들고 오세요. 마구간 어디 갔어? 오늘 왕자 체험 하시러 온 그 사람 맞죠?
네, 맞습니다. 이 가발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네, 잘한 짓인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네. 여기 왜 이래? 번개 맞았나?
아, 왜요?
아.
오다가 번개 맞았어요.
자, 이제 나온 김에 왕자의 필수 덕목 하나 승마 배울 거예요.
아, 네, 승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승마를 배울 건데 일단 탈 때 말이 이렇게 있으니까
네. 네.
여기서 이렇게 타면 돼요.
아, 네, 말 타고 안녕하세요.
네.
와.
무대 진짜 힘든 것 같아. 무대 전환도 우리가 직접 해야 되고.
무대 전환도 우리가 하는데 뭐.
어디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 나
아, 저기요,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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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원래 네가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누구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오늘 왕자 체험하러 왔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자 체험하러 와가지고 여기 왔죠, 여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때?
예.
우리의 노고를 알겠지?
아, 네.
야야야.
너무 부끄럽네요.
하!
하!
하! 아무도 입 밖으로 말하지 않지만 변하지 않는 세상의 법칙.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것. 누가 봐도 매력있고 집안 좋은 남자. 누가 봐도 어딜 가도 아쉬울 게 없지. 끼 끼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 끼리끼리 만나 끼 끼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 끼리끼리 만나. 우리를 봐.
이렇게나 멋진 우리
어떤 여자
만나봐도 괜찮은 애 없어.
용을 쓰고
용을 쓰고 눈 낮추려 해도
수준 안 맞아서 우리끼리 만나. 누가 봐도 매력 별로, 집안 별로인 남자.
매력 별로 그런 남자
누가 봐도 어딜 가도 눈에 띄지 않지.
어딜 가도
아!
끼리 끼리끼리 만나
끼리
사람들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끼리 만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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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사람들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끼리 사랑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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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laughs> 또 만나네요. 아직까지 짝도 없이
짝도 없이 매일 밤 혼자라면
정답은 하나. 정답은 하나. 너랑 비슷한 사람 못 찾은 거야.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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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랑 그래 끼리 끼리 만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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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랑 그래 끼리 끼리 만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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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랑 그래 끼리 끼리 만나 우리 모두 끼리 끼리 만나. Everybody say 끼리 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사랑 그래 끼리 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사랑 그래 끼리 끼리 만나.
짠네.